괴로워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못하고 사는 거예요. 솔직해야 되는데. 이 스님이 되려면 모든 거를 많이 연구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이 보살님들 얘기하는 것도 간혹 가다가 제가 우연히 듣고 연구를 합니다. 과연 우리 보살님들, 우리 절에는 신도들이 다 보살님들인데 과연 무슨 생각을 하고 어떤 마음을 참 솔직하지 못한 분이 있어요. 어떤 여자분 두 분이 여러분 뭡니까, 요즘 주스 파는 그 가게 있어요. 주스를 파는 가게가 있더라고. 아시죠? 거기서 이제 둘이 이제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한 분이 보니까 몸이 좀 비대하세요. 다이어트를 하시고. 둘이 이제 얘기를 하는데 언니하고 동생이야. 동생이 얘기하는 거야. 언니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뭐라 물어보냐면 간단해. 언니, 언니 나 조금은 살쪘지? 그때 언니가 하는 얘기가 아니야. 딱 좋아. 90kg 딱 좋아. 솔직히 얘기해 줄 수 있잖아요. 야, 너 그러지 마라. 다이어트 해라. 근데 어떤 관계인지는 몰라도 그렇게 얘기해. 솔직히 얘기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가을에 보면은 이제 단풍이 이렇게 쫙 물들고 오면 저 설악산이나 저 속리산 같은 데 가면은 보살님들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 이제 속리산 법주사에 아는 스님들이 가지고 가는데 백양사 아기 단풍도 많이 와요. 우리 은사스님 백양사예요. 예전에 그 서운 큰 스님 계십니다. 가니까 보살님들이 옷을 입었는데 확실히 단풍 그 철이라 그런지 단풍 옷을 입었어요. 빨간 옷을 입었어요. 그런 입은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많아가지고 있는데 그중에 이제 또 두 분이 이제 얘기를 하는데 동생이야. 언니한테 또 얘기하는 거야. 언니, 나는 다음 생에 태어나면은 저기 저 멋진 솔나무 위에서 살짝 내려앉아서 싹 주유하는 바람 같은 이쁜 새로 다시 태어나고 싶어. 다 그런. 그랬더니 그 언니가 얘기하는데 놀랍게도 뭐라 그러냐면 미친년. 솔직히 얘기하는 거예요. 솔직히. 우리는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걸 못하고 이거를 또 약간 바꿔서 얘기해야 되고 각색해서 해야 되고 내 마음에 있는 거를 잘 털어놓지 못하고 이러다 보니까 내 자신은 없는 거예요. 부처님은 여러분을 찾아줍니다. 부처님은 혁명가예요. 왜? 그때 당시 인도 당시 브라만 계급이라고 해서 여자는 차별받는 거를 격상시켜서 페미니스트입니다. 여자의 인격을 존중해주고 그리고 여러분들을 신으로부터 해방을 시켰다.
자신의 주체 사상을 갖게끔 여러분들을 격상시키고 존엄화시켰어요. 너 자신을 찾아라. 미혹하지 말고 너희들이 내 법을 받아들여서 지혜롭게 살아라. 그래 살면은 살아가면서 지혜가 있기 때문에 어리석지 않아서 죄도 짓지 않고 망상과 번뇌에 빠져가지고 허망하지 않다. 진실하다. 불교를 하면은 진실해집니다. 정말 정법으로 열심히 정진하시는 분, 이 법문 잘 듣고 초하루 지키고 불자로서 열심히 하시는 분들 보면은 솔직해요. 진실한 거죠. 팩트로 가자. 이 불자 팩트로 가야 됩니다. 진실한. 그것이 불교입니다. 그것이 법화경의 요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법화경을 보면은 세상을 그대로 봐라. 여러분들이 보는 세상은 너무 압도적이기 때문에 그냥 즐거운 거예요. 일시적으로. 행복한 거예요. 즐기고. 그러나 지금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지구라고 하는 것은 큰 집이다. 근데 겉으로부터 타들어가는 거예요. 불이 나가지고. 천장도 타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 사람 몰라요. 그 겉으로 타면 언제나 안에는 다 타잖아요. 다 죽어. 그런데도 그 타들어간다는 것은 여러분의 수명을 얘기하는 겁니다. 법화경에서 얘기하는 것은. 누구나 다 100년을 못 가죠. 그래서 자기 자신을 찾아야 됩니다. 왜 자기 자신을 찾아야 되냐면은 여러분 자신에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찾을 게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자신 이 내면에는 본래의 자기가 있는데 이것이 부처님과 같은 지혜와 덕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뭐라 그러냐? 두 글자로 불성이라고 하는데 누구나 불성이 있다. 우리 그 양경보살님 불성이 있다. 우리 장보살님 불성이 있다. 우리 임보살님 불성이 있다. 우리 호랭이보살님 불성이 있다. 네. 우리 한보살님 뭐 불성이 있다. 불성이 있습니다. 부처에. 성품이 있어요. 이것을 10%만 딱 끄집어내면은 그 순간이 어떤 것이냐면 가피가 옵니다. 그때. 이것이 진정한 가피 이야기예요. 가피가 옵니다. 왜 가피가 오냐면 그 원리는 소통이 되기 때문에. 이전에는 소통이 안 됐어요. 거짓 나, 포장된 나. 내가 누군 줄 알아? 어디 가서 물어봐. 내가 누군지. 이건 포장하는 거예요. 근데 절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정진하시면은 한이 없어지고 누구를 미워하는 마음이 없어지고 마음이 평상심을 유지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경계를 만나도 흔들리지 않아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경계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사랑하는 자녀나 인연된 분들이 없어진다. 무슨 사고를 만난다. 생각해봐요.
또한 지금 지키고 있는 거를 행복하니까 지키고 싶은데 이게 영원합니까? 그죠? 죽을 때 어때요, 여러분? 동전 세니 물고 가잖아요. 뭐 가져가는 사람이 있어요? 공수래 공수건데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건데, 그죠? 우리 몸도 지수화풍으로, 바람으로, 불로, 네? 물로, 공기로, 땅으로 돌아가는데 지혜롭다고 하는 것은 그냥 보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비춰보는 겁니다. 조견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 마음속에 선근을 심고 부처님을 제대로 믿고 맡기고 부처님한테 나는 부처님의 아들이고 딸입니다 라고 소원을 하고 그분에게 온전히 맡기면 행복해집니다. 이것이 법화경의 요체고 법화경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그 초하루 오셨는데 오늘은 참으로 뜻깊은 초하루가 됩니다. 왜? 윤5월 1일입니다. 이 윤달이 5월달이 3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윤5월달에는 아주 좋은 기도가 하나 있는데 여러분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되죠? 사람이 죽으면 우리 불자들은 뭘 해요? 천도제를 하죠. 근데 살아있는 사람 천도제 하는 거 봤습니까? 살아있는 사람 천도제 하는 거. 이것이 그 인도와 도교에서 아주 오래된 그런 기도법인데 생칠제, 생전에 기도하는 생전 예수제라고 합니다. 이것은 윤달에만 가능한 거예요. 윤달에만 하늘의 문을 열어줍니다. 그때 신중단에, 명부전에, 삼보전에 10개의 단을 세워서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살아있을 때 꼭 갚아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을 미리 갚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명부전에 미리 이제 뇌물을 준다. 그 뇌물은 사회적으로 안 좋은 건데 이거는 괜찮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지장보살님 전에 제가 이렇게 업이 많으니 이번 생이 끝나고 다음 생에 극락세계에 가게 해주십시오. 지옥이나 악의 축생에 떨어지지 않게 하십시오 하는 것이 생전 예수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을 했어요. 이거 저 백중을 49일 기도를 하면서 예수제를 같이 해야 되는가. 7월 7일 기도가 참 큰 기도인데 이것도 같이 해야 되는가 고민하다가 둘째 주 일요일 7월 9일부터 그 다음 주까지 8일간, 그 7일이죠. 7일간, 하루를 빼면 7일간인데 지금 매일 여기 살아계신 분, 우리 그 방보살님 극락세계로 가시도록 기도하는 것을 생전 예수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저 방보살님 잠깐 나오세요.